네, 오늘은 우리 영천에 맛집 찾아서 <laughs> 티비에 나왔는 김밥집을 찾아왔는데요. 어, 마침 오니까 또 오늘이 정기 휴일이라 그래서, 그래서 다시 또 내비를, 예, 맛집을 물어봤더니 또 빠, 저 만두집을 삼성 만두 군만두집을 안내해줘서, 어, 거기 가서 일 인분씩 시키고 맛을 봤는데요. 만두 취향이 우리하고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어, 속이 좀 퍽퍽한 게, 그래서 그냥, 음, 포장은 안 하고 둘이서 먹고 왔습니다.
만두집은 <laughs> 다음에는 아, 한번 가지 다음에 못 갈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그게 손님들이 막 굉장히 줄을 서가지고 주문해 가고 그런 것 같아요.
사람, 사람들은 어, 어, 어. 그러니까 우리하고는 또 다른 취향인가 봐요.
아유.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영천 여기 자천리, 어, 오리장림.
오리장림.
음, 이게 또
오리장림이라 하는 뜻이 이제 보니까 오, 다섯 오자에 에, 오리, 리, 할, 일, 이, 일, 이 할 때 그 리자에다가 그 다음에 에,
자, 긴장.
긴장자에다가 숲풀림자를 쓴 것 같아요. 여기 안내판을 한번 보실까요? <clears throat>
음, 음,
안내판을 보시면 아, 여기 오리장대인데 오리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오리에 걸쳐 가지고 이제 그 긴 숲이 있다 이런 뜻인 것 같아요.
네.
어, 오리, 이, 오리가 십리가 몇, 몇 킬로죠?
심리. 심, 심리가 사 킬로미터니까, 어, 오리 같으면, 어, 그러니까 예, 예전에
사 킬로미터니까 어, 오리라 하면 이 킬로미터 정도 되겠죠. 음. 그래 여기 만들어진 게 한, 어, 한 사백 년 정도 됐다 그래요.
사백 년,
사백 년 정도 됐는데, 에, 사백 년 정도 된 이제 그, 이제 그때는 오리, 오리 하면 이 킬로미터에 걸쳐 가지고 상당히 이제 많은, 어, 숲을, 긴 숲을 이루고 있었는데, 지금은 여기 이제 자천이라 하는 그 하천, 하천, 하천을 사이에 두고 이게 갈라졌어요.
음, 저쪽에, 어,
갈라져서, 어, 도로도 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학교, 저기 멀리 보면 이제 저기 무슨 학교죠?
천, 자천중학교, 자천중학교.
아, 자천중학교도 생기고, 음, 음, 야, 야, 보이네요.
어, 얼로, 달, 어, 멀리서 보이나? 가까이, 가까이 가서 좀 봅시다.
음.
어,
어, 여기 확대를 해볼까요? 예, 자천중학교도 생기고, 그 다음에 옛날에 그 태풍으로 인해 가지고 많이 이제 훼손되고 해서 옛날보다는 많이 이제 규모가 축소된 것 같아요.
어, 얼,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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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된 것 같은데, 요 자천이 여기 흐르고 있고, 저, 있는데, 자천은 어떤 하천이죠? 그게?
음, 보현산에서 이게 내려왔는 그 개울이래요.
음.
그래서 옛날에는 이게 자천이 아니고 자을천이라 했답니다. 이게
자을천인데 왜 자, 자천으로 됐죠?
뭐 모르겠어요. 경상도 사람들은 이렇게 생략하는 걸 좋아하니까 아마 긴 세자보다는 그냥 자천이라 부르는 게 쉬웠겠죠. 그래서 자천이라 부르게 되었답니다.
그러면 소경자도 그러면 소자 이렇게 부르면 됩니까?
<laughs> 그건 안 되죠. 어, 쌤, 선생님을 경상도 사람은 쌤님이라 하잖아요. 쌤님, 쌤님.
음, 그래요? 음.
그거와 같은 것 같아요.
여기 안내문에 보니까 이게 이제 에, 이곳은 천연기념물 사백사 호 영천 자천리 에, 오리장림이라 이런 게 있고, 어, 여기에 수종들은 어떤 게 많죠?
천연기념물, 사오, 쌤님, 어, 오리장님. 어, 여기 지금 보니까 뭐 느티도 있고, 그다음에 또 뭐 굴참나무도 있고, 그다음에 고, 곰솔도 보이고, 은행, 은행나무도 보이고, 팽나무.
음. 은행, 은행나무. 음.
여기 이건 느티나무 같네요, 그죠?
이건 느티나무, 어.
어, 그래서 거의 뭐 백오십 년 이상씩 되었대요.
느티나무, 느티나무고, 제일, 제일 많은 게 굴참나무라 그러죠.
예, 예,
이거는 뭡니까? 한번 보자.
얘도 굴참, 어, 회화나무, 어,
이거는 회화나무네, 회화나무. 아, 이렇게 이제 이름표를 다 붙여가지고, 어, 어, 백구십이 번인데, 에, 직경은 오십 센티미터, 그죠?
어, 구십이 번이네. 백구십이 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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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회화나무, 이렇게 이제 돼 있어요. 여기 이름표를 붙여서 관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일 많은 게 이제 굴참나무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은행나무, 그 다음에 왕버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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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음, 티,
왕버들은 여기 이제 자, 자천?
티, 자천, 천, 음, 음, 물이, 음, 음, 멀리에 이제 소나무 보이죠?
자천이 있으니까 이제, 에, 뭐 왕버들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소나무, 예, 소나무도 있고 곰솔도 있고.
음, 음.
그 소나무하고 곰솔하고 차이점, 음, 한번 말해보세요.
음, 음, 소나무는 잎이 좀 이렇게 연하고요. 어, 이렇게 만져보면. 곰솔은 좀 딱딱하고 두껍고 손바닥으로 눌러봤을 때 딱딱한 거는 곰솔입니다. 그래서 가지, 잎가지는 두 개씩 똑같죠? 어, 두 가닥씩.
곰, 곰솔이라 하는 거는 원래 이제 검솔이었다. 검솔.
음,
숲이가 소나무에 비해 가지고 이제 검다해서 이제 검솔이었는데 그게 이제 곰솔이 됐단 말이죠.
음, 음.
음. 에, 저게 학교가 보이네요. 어, 학교. 학교가 보이고.
음, 조금 더 거- 안쪽으로 걸어가 봅시다.
그렇습니다. 어, 예.
예. 음.
하늘이 아주 맑고 좋네요.
어, 어, 파라고, 파랗고 색깔이 너무 예뻐요.
겨울인데. 예. 여기 이제 음, 봄이나 이제 여름에 한번 오면 잎이 해고 저 나고 하면 아주 그 좋은 숲을 만날 수 있겠네요.
음, 음,
요거는 한번 볼까요? 여기 요거는 이제 이름표가 어, 왕버들인 것 같네요. 왕버들. 왕버들이죠.
음,
예, 왕버들. 어. 왕버들 나무라고 이름표를 붙여놨는데 저거는 잘못 친 것 같아요. 왕버들입니다. 그냥 왕버들. <clears throat> 어, 위에 이래 보니까 지금 겨울인데도 아주 그 가지들이 많이 이제 뻗어 있고 그렇네요.
음. 그래서 이게 뭐 사백 년 전부터 마을 주민들이 정월 대보름만 되면 매년 제사를 올렸다고 그래요.
음. 아, 그래요?
예.
어.
그리고 또 이제 이 나무들이 숲이 아주 울창하게 무성하면 그의 농사가 이제 풍년이 든다고.
여기 보니까 뭐 돌 같은 것도 쌓아놓고 뭐 여기 빌기도 하고 했는 모양인 것 같아요.
어, 어, 음.
어.
그건.
왕, 이건 왕버들이 많네요.
어,
왕버들이 있고, 저기 이제 굴참나무 같네요. 저기 굴참나무 같고, 어, 이게 굴참나무 맞죠?
어, 어, 예.
어, 뭐 그런 식으로 돼 있고, 이게 뭐 이제 설 지난 지가 얼마 안 됐으니까, 어, 보름 때는 여기서 또 이제 요새도 저 제사를 지내는가요?
음. 그건 잘 모르겠는데 <laughs> 책에는 하여튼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알아보세요.
네. <laughs> 저 어디다 전화해 볼까요?
<laughs> 어떤 지내본지.
<laughs> 제사 지내는지 어디서 지내는지.
제사 지내는지.
어, 네, 저 학교 있는 데까지만 갔다가 마치죠.
음. 음.
음.
학교가, 어, 자천중학교네요.
자천중학교래요.
자천중학교. 그 옆에 보면 이게 이제 가, 과수, 과수나무, 과수원이 있어가지고, 과수원 여기는 뭐 요새 이제 영천하고 이런 데는 사과를 많이 하거든요.
자천중학교라는데 느티나무 같은데? 어, 가산도, 가수원도, 어, 음, 어, 음,
그런데 사과나무를 갖다가 이렇게 이제, 에, 잘 깎아놓고, 예, 전부 다 이게 천연기념물이기 때문에 펜스를 이제 쳐놓고 했네요.
음, 밑에, 음,
쳐놓고 하고. 자천중학교
음. 그래서 학교 뭐 근, 근처에 있으니까 이게 또 학교에 있는 학교림으로도 숲, 학교 숲으로 이용해도 그냥 산책하기엔 참 좋은 것 같아요.
학교, 예, 학교 숲. 음.
음. 저기까지
이거는, 이거는 무슨 나무입니까? 이게 상수리 나무네요.
상불 상수는 어,
아, 상수리 나무인데 이게 밑에가 굉장히 또 뭐 바오밥 나무처럼 생겼네요.
어, 네, 그렇네요.
이것도 그렇네요.
어, <laughs> 밑에가 굵다가 위로 올라가면서 예, 예, 그렇네요.
옆에 것도 그렇고. 어, 이것도 그렇고 다 그렇네요. 음.
조금 날 위는 또 날씬하게 올라가고 있네요.
음.
아, 또 색깔,
옛날에는 굉장히 했겠는데 지금은 많이 이제 훼손이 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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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이게 왕버들인 것 같은데, 이거는. 어, 이게 느티나무고, 그죠? 어, 느티나무.
네. 느티나무가 많네요.
요거는, 이건 팽나무네요.
응, 응, 나무.
팽나무도 있네요. 팽나무. 팽나무가, 어, 이렇게.
음, 음,
새들이 많이 와서 이제 지저귀고 있습니다.
응, 네. 어, 저기, 여기까지만 뭐 가고 이제, 어, 보이네요.
음, 됐습니다.
음, 자천중학교가 보이네요.
음, 음.
네, 그래서,
요 보현산 가는 길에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혹시나 영천에 오시면 여기 또, 음, 자천리 또 오리장림, 오리숲 오셔서 한번 구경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겨울에 오니까 이 많이 이제 황량한데, 에, 잎이 나고 여름이나 이때 오시면, 어, 시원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어. 네. 오리장림이었습니다.
천연기념물 몇 호?
사백사 호입니다.
사백사. <laughs> 예, 예.
<laughs> 그건 안 외워도 돼요, 이제. 네네.
알겠습니다.
네.